일 등이 고른 카트를 전부 다 타야 하고, 만약에 없으면은 방에서 나가야 되고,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남는 사람이 승리하는, 그거 맞죠? 야, 이거 뭐 전국 카트 자랑 컨텐츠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달려볼게요. 아, 빌리지 손가락 투. 이거 내가 일 등에서 진짜 골든 파라곤 에스알알 고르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대로? 진짜 일곱 명 다 없을 텐데 이거? 일단 이 친구가 고르는 거 보면 되죠. 무슨 카트 고르는지. 어우, 오. W는 앞에 앞모양 보시면은 약간 다이아몬드 형식으로 돼 있고, 얘가 이 친구 이거 그냥 뉴몬스터네. 이거 이거 W 아니야. 봐봐, 앞모습이 달라. 이게 뾰족하게 돼 있거든 위로. 자, 강제 촬영하겠습니다. 이 새끼 말을 안 들어가지고. 자, 아, 일 등 안 된다. 자, 일단 이 등이고, 일 등이 이온 음료 콜라. 얘 뭐 라쳇 이런 거 꺼낸 거 아니야 이거? 저거 뭐야? 타, 타다오 택시인가? 어? 뭐 다 가지고 있는데? 짐승이 없네 지금. 정비 중 이게 오래 지금 지금 오랫동안 지금 정비 중인 거 보면 없어 이제. <laughs> 이제 없어 지금. 이거 정비 중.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있다 씨 있다. <laughs> 다다오 택시. 와우. 내 일 등에서 바로 그냥 골드 파라곤 에스알 고른다. 다들 나갈 준비하라고. 어떻게든 필사적으로 일 등 막는 거 봐봐라 저거. 아, 좀 하는데? 오, 오, 오. <laughs> 아, 일단 좀 찾아볼까? 일단은 골든 파라곤 에스알알은 약간 보류해놓고 다른 거 한번 찾아보자. 야, 다른 거 희귀카트 뭐 뭐 있지? 라이더 생존율 이천구 년, 이천십삼 년, 십삼 년, 십육 년도에 야 이거 없다 이거. 마라톤, 야 마라톤 블랙 H 이거 꺼내야겠다. 야, 뉴 마라톤 블랙 H. 다들 정비가 길어지고 있죠 지금? 다들 정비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어어, 이 뭐야? <laughs> 야, 여기서 이긴 다음에 바로 그냥 골프 에스알알 꺼낸다.
따! 타! 따! 아, 이거 기합이 좀 약했다 내가. 아. 근데 얘가 가지고 있는 거는 내가 웬만하면 다 가지고 있어. 봐봐. 어? 이천십삼 년 뭐야 이게. 어? 형님! 형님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laughs> 저거 뭐야, 씨. <laughs> 골든, 골든 가디언? 아, 제발 있어라. 어, 있다! <laughs> 골든 가디언! 골든 가디언! 골가! 아, 이걸 어떻게 달리나, 이거를. 이거 뉴 코팅을 여기서 몇 번이나 쳐야 되는 거야, 이거를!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열한 번, 열두 번, 열세 번. 어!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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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겼다, 씨! 어, 이겼다! 이 녀석 이거 없을 것 같아. 용마 제십검 X. 야, 이거 없다! 있을 수가 없어. <laughs> 나 이 녀석은 은얼고 뭐야, 짭충, 그, 이 새끼가. 일 등은 일단은 베놈. 예, 베놈님이 일 등. 어? 아. 아니, 이게 여러분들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나왔을 때 이거 계정 있잖아. 신청해서 계정 받잖아. 근데 난 넥슨 측에서 직방으로 받았단 말이야, 계정을. 나 그거 가지고 사용했단 말이야. 나도 실제로 따로 당첨이 되긴 했는데 당첨된 아이디로 해야 드리프트 브이원을 받을 수 있단 말이야. 이거 뭐야, 전원 탈락인가? 오! 오, 얘 뭐야? 나 뒤에서 한번 천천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빌리지 고가는 마지막 싸움이야, 마지막 싸움. 여기서 누가 톡톡이를 더 깔끔하게 인코스를 더 파면서 들어가나, 그 싸움이거든? 아, 지금 보시다, 보시다시피 지금 둘 다 초바깥 코스를 타면서, 자, 손심선수 마지막에 직부 달리지만, 아, 역시 짧아요, 짧아. 예, 이번에 무슨 카트가 나오나? <laughs> 이거, 이거 뭐야? 레인보우 스쿠터 에이치티? 아, 지금 열심히 찾아보는데 지금 안 보이죠? 레인보우 스쿠터 에이치티 안 보이죠? 아, 그냥 엔젤 스쿠터를 꺼내면서, 이거 저는 가지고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 지금? 아! 나는 있거든. 레인보우 스쿠터 에이치티. 어? 트랙 좋은데? 이거 내가 일 등에서 골파를 고르면 <laughs> 스탑 박아버리기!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아, 노르테오 익스프레스 일 등! <laughs> 아, 이거 골파를 이거 꺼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근데 희귀 카트가 또 없나? 야, 문블레이드 다 삭제했지 않을까? 야, 문블레이드 다 갈아버렸을 건데, 사람들? 야, 씨, 나 문블레이드 간다. 이거 다 갈아버렸거든, 분명히 이거. 봐봐. 문호준 다 갈아버려. 아, 여기 있다. 아, 일단 두 명 있네. 아, 문블레이드 가지고 있는 사람이 네 명? <laughs> 와, 차 크기 보소, 이거. 이렇게 좋은 차를 이거 삭제를 하면 되나? 이렇게 좋은데 이걸 삭제하면 되나, 이거를? 좋아, 좋아! 야, 다시 일 등! 이거, 없, 이거 없을 것 같은데? 야, 미니스쿠터 에이치티알! 어? 아씨, 뭐야? 너네 이거 시상식에서 이거 카트바디 나온다? 갑자기 울트라 부문 나오면 너네 탈락이 돼, 그냥? 오, 와우! 아, 맞다, 이거, 아, 이거 알엔진이지? 아, 순간부터 써야 빠르네, 이거. 오! 오케이! <laughs> 아, 골파라 끝내기에는 얘들이 너무 불쌍해 보이잖아, 봐봐. 얘들 눈빛을 봐봐. 이거 어떻게 이걸 쳐내, 이걸. 야, 이거 파라곤 레드 C! 아, 지금 정비 시간이 길어지고 있죠. 지금 아무도 없어요, 지금 딱 봐도. 아, 그냥 파라곤 에스알인가, 저거? <laughs> 아, 이거 골파가 아니고 파라곤 레드 C를 꺼내도 끝나네. 이천십사 년형 파라곤 레드 강화 C타입. 아, 이천십사 년형이구나, 이게. 아, 난 다, 난 없는 게 없어. 자, 일단은 이렇게 최종 승, 승리자가 일단 제가 됐고, 아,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 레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